SNQP 에어 쿠션 작업 안전 신발은 남녀 모두에게 적합한 통기성 좋은 작업용 운동화입니다. 스틸 발가락 모자가 내장되어 있어 안전성을 극대화하며 가벼운 무게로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고강도 직물 갑피와 stitching 마감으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고무 밑창이 미끄럼 방지를 지원해 안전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통풍이 잘 되어 발의 쾌적함을 유지하며 다양한 작업 현장과 일상 착용에 모두 적합한 실용적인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활동량이 많은 분들께 강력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이 차량용 와이파이 듀얼 카메라 대시캠은 전면과 내부를 동시에 녹화할 수 있어 안전한 운전을 도와줍니다. 1080p 고화질 영상과 광각 170도 렌즈로 넓은 시야각을 제공하며 IR 야간 투시 기능으로 어두운 환경에서도 선명한 영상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3.5m 길이의 케이블과 내장 배터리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64G까지 메모리 확장이 가능합니다. G센서, 움직임 감지, 실시간 모니터링, 3D 노이즈 감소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사고 상황을 정확히 기록하고 안전운전을 지원합니다. 터치스크린은 없지만 다양한 언어를 지원하는 IPS 화면으로 직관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자 리뷰에서는 아주 좋습니다라는 긍정적인 평가가 많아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EasyThreed K9 미니 3D 프린터는 사용이 쉽고 선물용으로 적합한 보급형 모델입니다. 최대 10x10x10cm 크기의 출력이 가능하며 TPU와 PLA 필라멘트를 지원합니다. 0.1에서 0.2mm 슬라이스 두께와 초속 40mm의 인쇄 속도로 정밀한 출력이 가능합니다. 다만 가공 시 축 흔들림과 소음이 있다는 사용자의 의견도 있어 처음 3D 프린터를 접하는 분들이 신기한 장난감처럼 재미를 느끼기에 적당합니다. 자동 leveling은 지원하지 않으며 윈도우즈와 맥 운영체제를 모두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기본 제공되는 이시웨어 큐라 슬라이스 소프트웨어를 통해 STL, OBJ 파일 형식을 손쉽게 출력할 수 있습니다.